야, 반갑습니다. 오늘 이제 다룰 내용은 천육백사십 빨리 만드는 법 없습니다. 그런 건 없어요. 그냥 과금하시면 돼요. 빨리 만드는 거는 없는데, 그러면은 어떻게 무사히 만들 수 있느냐를 이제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일단 저는 barrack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거나 부캐를 만들려고 할 때 이런 식으로 물어보세요. 곰캐님, 제가 이런 이런 barrack 몇, 몇 레벨 때 barrack이 필요한데 얼마나 들까요? 이렇게 물어보세요, 보통. 그럼 저는 이렇게 대답을 종종 합니다. 한 달 반에서 두 달이요. 이렇게. 왜냐면 이거는 시기마다 다르거든. 예를 들면 지금 기준으로 지금 기준으로 천육백사십을 만드시려면 뭐가 문제냐면 명예의 파편이 대짜리가 지금 천골이 넘어요. 대짜리 하나 살려고 하는데. 근데 천육백사십을 만들 때 가장 많이 필요한 게 파편이에요. 그래서 제가 말하는 한 달 반, 두 달 반은 뭐냐면 이 비용을 줄이는 거예요. 이 비용을. 우리가 그 친구들한테 귀속 재료를 쌓고 재료를 쌓는 동안 이 얼마나 들까요에서 잡히는 총 견적이 있겠죠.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한 백만 골 정도로 잡을게요. 지금 백만 골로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 백만 골을 여러분들이 이동안 캐릭터를 만들어서 주차를 하고 카던을 돌면서 이걸 줄여야 돼요. 그래서 저는 보통 그냥 점핑권을 살 수 있으면 점핑권을 매기고 한 번에 이게 골드를 쓸 게 아니라 점핑권을 사서 천육백에 해두고 한 달 이상 주차하고 그 다음에 플러스 알파 부가적인 것들로 해야 비교적 안전하게 barrack을 만들 수 있다 라고 안내를 해드려요. 근데 제가 최근에 이제 올려드린 여러 가지 영상들 중에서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삼월 초까지는 일육사공 만드세요 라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왜냐? 여름이 다가올수록 이 점핑권이나 이런 부분들이 상승할 이유도 많아지고, 그 다음에 카제로스 이후에 뭔가 이제 신규 spec up 요소가 만약에 계승으로 나온다라고 한다면은 천육백사십 권 레벨대 캐릭터들의 이제 진입장벽이나 이런 것들을 굳이 지금처럼 걸어둘 이유가 사라지기 때문에 여름이 다가올수록 급하게 일육사공을 만드는 일은 좀 효과적이지 않겠죠. 그래서 제가 삼월 초, 초중순까지는 일육사공을 만드시는 게 좋을 거고, 그 이후에는 식스맨 원정대를 만드는 게 좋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나름대로 예측을 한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뭐 제가 이걸 뭐 맞췄다라기보다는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심리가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면 강습도 따로 이제 준비를 해야 되고 종막을 준비해야 되기 때문에 지금이 기존에 있던 유저 플러스 복귀 유저나 뉴비 유저분께도 사실 지금 일 분기 끝자락이 사실상 일육사공을 뭐 만들 수 있는 거의 마지막 기회라고 봐야 되거든요.
근데 이게 몰린 거예요. 이게 몰린 거기 때문에 더더욱이 지금 급하게 만들 사람이라면 더 비싸게 하는 거야. 근데 내가 진짜로 이 캐릭이 너무 하고 싶고 사 tier barrack이 너무나 필요하다면 저는 시간을 쓰라고 이제는 말씀드리고 싶어요. 물론 패키지 있어요. 근데 지금 나온 삼 티어 패키지로도 패키지로만 하려면 과금 꽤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근데 이 정도까지 과금을 많이 할 만큼의 또 가치가 있느냐 라고 생각하기에는 애매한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적, 정작 일육사공으로 뭐 본일 부일 돌리시거나 뭐 보호자나 뭐 버스나 뭐 이런 것들 뭐 태우실 거나 이런 거 아니고 진짜로 키우실 생각이면 이거 유지비 엄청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굉장히 빠듯하게 사공을 찍었는데 거기서 얘를 일군 만들려고 거기서 spec up하기 시작하면 시기가 되게 좋은 시기는 점점 지나가고 있다. 그래서 이거는 저의 어떤 뭐 저 나름의 비결이라고 하면 비결인데, 저는 이런 시간을 그래서 미리 가져요. 미리. 제가 본캐가 정말 너무 하고 싶은 게 있어도 이벤트가 다가올 시즌 있죠. 다가올 시즌에는 두 달 전부터는 행동강령을 어, 어, 어떻게 하냐면 일단 재료를 모아. 제가 팔든 쓰든 모아요. 일단은 모으고 이벤트 나오면 그 내가 두 달, 세 달 동안 모은 거를 가지고 그 이벤트에 내가 가장 하고 싶은 영역에 다 쏟아줘요. 그런 느낌으로. 그렇게 해서 성공적으로 제가 이번에 적용을 한 게 본캐 변경이었어요. 제가 이제 삼 년 반 동안 화강 키우다가 이번에 환수사로 바꿨는데 나름 성공적으로 변경됐습니다. 최근에 제가 지금, 지금 레벨이 지금 천육백삼십오거든요. 물론 많은 분들의 도움도 있었지만 본캐를 바꾸고 이 정도의 엔드 컨텐츠를 하기 위해서 제가 만약 과금으로만 준비를 했다면 제 수준에서는 절대 때려 죽어도 못했을 거예요. 근데 제가 시즌이나 로아의 여러 가지 그런 것들을 좀 이제 경험하다 보니까 미리 시간을 투자하고 기다렸다가 힘을 좀 응축해둘 필요가 있는데, 그래서 주차를 하든 재료를 축적하든 저는 최소 한 달 이상은 그 행동을 해야 의미 있는 무언가를 발견할 수가 있더라고요. 최소. 근데 이, 삼 주 주차한 다음에 이거를 뭐 또 갈려, 이거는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 설명한 개념이죠. 이거는 내가 그냥 재료가 부족해서 정차한 거지 목적을 가지고 주차를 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는 목적을 가지고 기간을 확실히 준 다음에 주차를 한 이후에 그 이후에 모인 여러 가지 재화 플러스 알파를 통해서 여러분이 달성하고 싶은 그런 어떤 목적을 이루시라는 거지. 그래서 제가 최근에 환수사 나이스단을 현재 계획하고 있다고 해서 제가 지금 실천하고 있는 거는 뭐냐면, 제가 지금 환수사를 하나를 천칠백을 만들었어요. 하나 더. 이거는 제가 가지고 있던 원정대 체급의 힘을 이용하고 그 다음에 나름대로 방송에 투자를 한 겁니다. 근데 밑에 보면은 천육백 캐릭터가 환수사가 두 개가 더 있고 밑에 지금 야금야금 만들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여기 있는 천육백 친구들 있죠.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강습 레이드와 종막 전에 제가 최종적으로 종막을 가기 전에 혹시 이 친구들을 사 티어를 찍어줄 수 있는 그런 보조 재화나 이런 것들이 강습 레이드에서 나오면은 찍어줄 생각으로 지금 천육백에서 한 달 정도 이상 주차하면서 파편을 모으고 있어요. 휴식 게이지 같은 거 꽉 차면 한 번씩 빼고 이런, 이런 느낌으로. 지금 보시면 얘는 휴식 게이지가 없죠. 근데 얘네들 있죠. 지금 밑에 있는 얘네들. 얘네는 여름 이후에 올 점핑권이나 이런 것들 효율로 한 번에 바꿔주기 위해서 미리 캐릭터를 생성을 해놓은 겁니다. 이런 느낌으로. 그래서 저는 이런 식으로 미리 한 두세 달 정도 전에 캐릭터 계획을 잡아놓고 쭉 가다가 시기가 다다르면은 그때 제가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재화랑 같이 합쳐주고 이벤트도 더하고 이렇게 해야 제가 힘을 최대한 덜 들이고 이런 것도 육성할 수가 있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면 천육백사십이 필요한 분들이 있어요. 지금 뭐 복귀 뉴비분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본캐 몰빵하신 분들 같은 경우도 내가 식스맨 같은 경우는 사 티어를 꼭 만들고 싶어 라고 하긴 하지만 지금은 급하게 만들 시즌은 점점 지나가고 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만드시더라도 정말 과금 여유가 내가 있는 사람이 아니라면 한 달 반에서 두 달 가까이 저는 카던 돌면서 파편 모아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이렇게까지 한 번에 미치게 만들어가지고 지금 크게 크게 빼먹을 수 있는 상황이 아니야. 뭔가 보상이나 이런 것들. 물론 돌릴 수 있는 분들이면 그렇긴 하겠지만 단기간에 폭발적으로 투자되는 비용 대비 이제는 기간을 가지고 좀 현실적으로 좀 만들어야 되는 레벨이 되어가고 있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면서, 오히려 그래서 최근에 영상에 만들어 드렸던 것처럼 오히려 차라리 강습을 지켜보고 어, 강습 레이드 보상 나오는 거를 보고 차라리 천육백사십을 육십으로 가기 위한 대비를 하는 게 차라리 좋을 수 있다 라는 거. 그래서 오늘 영상 좀 정리를 하면, 급하게 일육사공을 만드는 부분들이 나한테 무리가 되겠다 싶으면은 슬슬 이미 가지고 있던 사 티어 캐릭터들의 성장에 눈을 돌려라. 그리고 여기에 따른 다양한 선택은 본인의 몫이다. 자, 최근에 뭔가 가이드를 해드리는 건 좀 어렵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거는 워낙에 이제 다양한 목적으로 게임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일단 제가 주로 이제 어떤 캐릭을 만드는 방식은 보통 기간을 쓴다는 거. 오늘 그게 첫 번째였고, 그다음에 두 번째는 무조건 천육백사십이 답이 아닐 수 있어요. 이제는 이 분기가 다가올수록 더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무리하게 만들 필요는 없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분의 건강한 원정대를 위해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맙습니다. 유바.